3I/Atlas는 회전을 멈췄으며 이제 지구를 직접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은유가 아닙니다. 칠레, 하와이, 스페인 사이의 여러 관측소에서 기록된 천문학적 사실입니다. 맨해튼만 한 크기의 천체가 다른 항성계에서 왔다는 것은 단순히 그것은 공간에서 회전을 멈췄습니다. 알려진 자연적 존재 중 그런 존재는 없습니다. 전혀요. 그날의 2025년 11월 1일 인류가 발견한 세 번째 성간 방문자 3I 아틀라스는 회전을 완전히 멈췄습니다. 속도가 점차 느려지지 않았고 찬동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멈췄을 뿐입니다. 그리고 마치 명령에 따르듯 자기 축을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밀리미터 정밀도로 정렬됨 우주에서 지구의 위치와 일치합니다. 연구자들이 발표한 계산에 따르면 이러한 정렬은 너무나 불가능해 보입니다. 유럽 남방 천문대, 그것이 우연히 일어날 가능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300만 명 중 1명. 몇 달 동안 이 물체는 다른 성간 혜성과 마찬가지로 행동했습니다. 회전식, 방출됨 수증기와 반사된 예측 가능한 햇빛 떴던 제임스 웹 그 구성을 분석했습니다. 허블 밝기의 변화와 닐 게렐스 스위프트 천문대 대략적인 출시를 확인했습니다. 초당 40km의 증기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신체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그 정당성은 그가 도착한 순간 끝났습니다. 근일점, 태양의 가장 가까운 지점. 그날 10월 29일 그 시점부터 데이터는 물리 법칙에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 사라 마르티네즈 유럽 남방 천문대의 한 과학자가 자신의 관측 장비에 대한 의구심을 갖게 만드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3개월 동안 3I 아틀라스의 밝기를 모니터링하여 자전을 계산해 왔는데 자전 속도는 6.3시간마다 한 바퀴씩 일정했습니다. 그런데 11월 1일 측정값을 분석해 보니 사라졌다. 밝기는 고정되어 있었고 마치 물체가 공간에 얼어붙은 것처럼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센서를 확인했다. 재교정하다 해당 장비를 다른 관측소의 데이터와 상호 참조했습니다. 결과는 동일했습니다. 몸이 회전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과학계를 정말로 불안하게 만드는 일이 시작됩니다. 우주에서는 아무것도 그냥 멈추지 않습니다. 진공은 저항이 없습니다. 회전하는 물체는 외부의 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영원히 회전을 계속합니다. 이 원리를 운동량 보존, 현대 물리학의 기본 법칙 중 하나. 3I 아틀라스의 회전을 멈추려면 뭔가가 일어나야 했습니다. 간섭하다 자연적인 과정에 의해 발생할 수 없는 통제되고 지시되는 힘입니다. 천체 물리학자 아비 리즈 하버드 출신인 그는 가장 먼저 목소리를 낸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물체는 그렇게 설계되지 않는 한 공간에 정지해 있을 수 없습니다. 랩는 그것이 그보다 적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1% 사건이 자연적 기원을 가질 확률. 그러나 연구원과 군인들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이후에 움직임 회전이 멈추자마자 3I 에이틀라스는 정확한 방향을 가정하고 시작했습니다. 지구를 직접 가리키다.
상징적으로가 아니라 문자 그대로 자기 축은 감지됨 제임스 웹 오차 범위 0.1득 이내로 우리 행성과 일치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려면 관련된 규모만 고려하면 됩니다. 2억 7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 현재 3I 아틀라스의 위치에서 본 지구는 우주에서 0.0003덱의 각도를 나타냅니다. 임의의 천체가 그 방향을 향하여 축을 향할 확률은 극히 미미하여 통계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은 바로 그것입니다. 이로 인해 과학자들 사이에는 뚜렷한 분열이 생겼습니다. 일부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단지 극단적인 우연의 일치일 뿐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것은 라고 믿는다. 고의적인 행동 없이는 일어날 수 없는 일지능형 제어. 가까운 출처 행성 방위 조정 사무소 나사는 이 사건이 다음과 같이 분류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활성 이상 현상, 알려진 모든 자연적 매개 변수를 벗어나는 행동을 보이는 천체에 부여되는 명칭입니다. 그 이후로 나사는 공개 발표를 자제해왔고 혜성에 대한 공식 발표는 기술적 데이터가 없는 모호한 진술로 축소되었습니다. 반면 독립 관측소들은 이러한 신비를 강화하는 측정 결과를 계속 발표하고 있다. 붕괴의 흔적도 없고 물질의 불규칙적인 분출도 없으며 밝기가 일정하게 유지된다. 마치 천체가 의도적인 위치와 방향 유지. 많은 사람들에게 이는 천문학의 역사적 이정표로 여겨진다. 지금까지 성간 방문자는 다음과 같이 믿어졌습니다. 처럼 오우무아무아 2017년과 2019년 보리소프에서 발생한 폭발은 떠도는 파편, 다른 체계의 목적 없는 흔적일 뿐이었다. 하지만 3I 아틀라스는 파편처럼 행동하지 않는다. 처럼 행동하는 것 같습니다. 자체의 법에 따라 관리되는 것. 나사가 침묵을 지키고 ESA가 성명을 발표하기를 꺼리는 동안 데이터는 계속해서 수집되고 있으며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3I 아틀라스 그것은 평범한 혜성이 아닙니다. 만약 성간 천체의 회전을 멈출 수 있다면 축을 외과적 수술로 측정할 수 있을 만큼 정밀하게 지구를 향해 조정할 수 있다면 그러면 과학의 무대 뒤에서 울려 퍼지는 질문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를 멈추게 한 사람은 누구였을까? 다음 몇 분 안에 답은 데이터 자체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3I 아틀라스 물질, 자기장, 그리고 존재해서는 안 될 에너지 방출이 그 답입니다. 망원경이 포획된다. 3I 아틀라스가 회전을 멈추고 축을 지구 쪽으로 향하게 되면서 논쟁은 더 이상 천문학적인 것이 아니라 실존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만약 다른 항성계의 천체가 통제된 방식으로 자신의 움직임을 바꿀 수 있다면 자연과 인공의 경계가 우리 눈앞에서 무너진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자세한 분석은 다음에서 나왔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과 협력하여 유럽 남방 천문대 분광기 사용 NIRSP 연구팀은 해당 물체의 화학적 구성을 측정한 결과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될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기화 니켈. 화합물도 아니고 금속 합금도 아닙니다. 증기 상태의 순수 니켈입니다. 그 자체로 말도 안 됩니다. 니켈은 약 T09 기온띠, 그러나 태양으로부터의 거리에서 3I/Atlas의 표면 온도는 초과하지 않았습니다. 150로 갈려진 어떤 자연적 과정도 이 정도의 내부 열을 생성할 수 없습니다. 박사 레나 코왈스키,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의 한 과학자는 내부 방사성 붕괴가 있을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그 수치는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핵이 필요할 텐데 자연 방사성원보다 100배 더 많은 에너지입니다. 오늘날에도 관찰됨. 다시 말해 열은 통제되고 억제되고 지시됩니다. 3I/Atlas에는 내부 추진 시스템이나 규제된 에너지 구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개념은 공상과학에서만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수수께끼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2025년 9월 스페인과 칠레의 망원경은 훨씬 더 믿기 어려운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3I 아틀라스의 꼬리는 잘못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알려진 모든 혜성은 태양풍으로 인해 태양과 반대 방향으로 꼬리가 뻗어 있는 반면 아틀라스는 거꾸로 된 꼬리, 목표에게 태양. 이 현상은 분광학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태양 복사압에 대항하여 배출되는 물질, 마치 그 물체가 물리 법칙에 어긋나면서 스스로 에너지 흐름을 생성하는 것 같습니다. 그 시점에서 3I 아틀라스는 더 이상 단순한 천문학적 미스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대한 조용한 시험이었습니다. 우주국은 봉쇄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아내의 사건에 대한 출판이 중단되었습니다. 저거끈은 인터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SETI 연구소 외계 생명체의 흔적을 찾는 임무를 맡은 조직은 전파 망원경의 운용 시간의 80%를 외계 생명체의 신호를 듣는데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라디오 방송이었습니다. 1.42GHz, 수소의 정확한 주파수, 범용 채널 세팅 1을 이용해 지적 생명체를 찾아보세요. 방출은 무작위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매번 맥박처럼 움직였다. 37분, 8일간 지속되었습니다. 그 후 완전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러시아 물리학자 미하일 페트로프 모스크바 과학 아카데미에는 이 패턴을 소음이라기엔 너무 깨끗하고 자연스럽다기엔 너무 체계적이다. 이 신호는 다음을 포함한 최소 3개의 독립적인 관측소에서 확인되었습니다. 앨런 망원경 배열 캘리포니아에서 아직 공식적으로 데이터를 공개한 곳은 없지만 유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호기심 대신 두려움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고립된 예외 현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행동처럼 보였습니다. 의도적인. 그 사이에 행성방위조정사무소, 우주 위협에 대한 책임이 있는 나사 부서는 이 사건을 다음과 같이 분류했습니다. 시그마 레벨, 태양 충격 및 폭풍에 대한 프로토콜보다 더 높은 수준의 프로토콜입니다. 이는 다음을 위해 예약된 코드입니다. 지적 행동의 잠재력을 가진 객체. 이 용어가 공식 문서에 등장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여러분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심각성을 이해하실 겁니다. 언론 매체들이 여전히 새로운 혜성에 대해 모호하게 논의하는 동안 수백 명의 과학자들은 인간과 우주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무언가를 이해하기 위해 묵묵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 채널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바로 그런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검증 가능한 데이터, 보고서 및 분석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조사가 중요하다면 구독하고 영상을 좋아요 해주세요. 3I 아틀라스의 스토리는 어떤 공식 방송보다 빠르게 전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모든 것을 증가했습니다. 10월 초 3I 에이틀라스 접근 중 마르테, 위성 마스 익스프레스 그리고 엑소마스, 추적가스 궤도 선두 관측 모두 ESA에서 예상치 못한 발광 현상을 기록했습니다. 천체의 밝기가 증가했습니다. 단 6시간 만에 30% 증가, 마치 내부 에너지원을 켜놓은 것처럼, 그리고 행성에서 멀어지자마자 정확히 이전 수준으로 돌아간 것처럼. 어떠한 태양 반사 모델도 이처럼 빠르고 동기화된 변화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빛의 펄스 중간에 똑같은 1.42 GHz 무선 신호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전 신호와 동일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강도가 더 강했습니다. 그리고 펄스 패턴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복되는 고조파, 시퀀스, 수학적 구조. 그만큼 파리 천체물리학 연구소 현상을 라고 설명하는 예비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인공 변조와 일치하는 방출, 야는. 하지만 몇 시간 후 해당 문서는 공식 웹사이트에서 삭제되었고 데이터를 재평가 중이라는 짧은 메모로 대체되었습니다. 과학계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두 그룹으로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3I 아틀라스가 단지 우주적 우연이라고 믿는 사람들과 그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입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그 사이 제도적 침묵은 더욱 강해지고 있다. 공식적인 기관에서는 확인하지 않았고 공식적인 기관에서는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관찰을 하면 현대 물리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행동이 드러납니다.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데이터 속에 뭔가가 있습니다.
작은 세부 사항이지만 너무나 당혹스러워서 우리가 우주를 보는 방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다음에 설명할 내용입니다. 회전 중단, 지구와의 자기 정렬, 증발된 니켈, 뒤집힌 꼬리, 변조된 무선 신호 등 기록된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전체 과학계의 그림자처럼 드리워진 하나의 의문이 남습니다. 왜 아무도 이 문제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걸까? 우주 기관들의 침묵은 귀가 먹을 정도다. 나사는 회의를 기피하고 ESA는 중립적인 입장으로 대응합니다. SETI 수십 년간 외계 지적 생명체의 흔적을 찾아온 이 조직은 마지막 1.442GHz 펄스 이후로 단 한 건의 업데이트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식 성명은 사라지고 유출된 내부 문서는 불안한 현실을 드러났습니다. 행성 방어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소행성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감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능적인 행동지성을 가질 수 없는 천체에 대해서요. 이것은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3I 아틀라스는 물리 법칙에 어긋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주 속 우리의 위치에도 도전합니다. 수세기 동안 인류는 마치 과거를 성찰하고 이론과 방정식으로 설명을 찾으려는 듯 하늘을 바라보는 데 익숙해져 왔습니다. 이제 처음으로 무엇 뒤돌아보다. 우리가 이 점을 무시한다면 그 영향은 과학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심리적, 철학적, 그리고 영적인 측면에도 미칠 것입니다. 인간이 관찰자가 아닌 관찰 대상이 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수억 킬로미터 떨어진 물체가 인간보다 더 예측 가능하고 의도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는 언제일까? 전문가들은 의견이 엇갈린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교수님처럼 아비 리즈 이것은 새로운 과학 시대의 시작이며 코페르니쿠스 혁명에 비견될 만한 전환점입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3I 아틀라스가 인공적인 것이라면 우리는 단순히 현상을 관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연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추론의 함의를 두려워하는 또 다른 조용하고 실용적인 사고의 흐름이 있습니다. 3I 아틀라스가 통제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의도가 있는 곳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건 바로 아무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미지의 것에 직면했을 때 인간의 행동은 언제나 똑같았습니다. 먼저 부정합니다. 그런 다음 합리화합니다. 그리고 나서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있는 것은 바로 이 지점, 즉 부정과 깨달음의 사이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지 우주에 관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것에 관한 것입니다. 양심, 혼돈에서, 어쩌면 심지어는 에서 질서를 만들어내는 우주의 신비한 능력에 관하여 생각하다 물질 자체를 통해서. 만약 무언가가 별들 사이를 여행하고 회전을 멈추고 지구와 정확하게 일치할 수 있다면 아마도 그 질문은 처럼 이런 일이 일어났지만 왜냐하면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천문학적 사건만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지능에 대해 이해하는 바를 새롭게 정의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깊은 곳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는 가능성이 아니라 그 가능성일 것입니다. 온 우주가 깨어 있다. 자신과 우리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여러분은 쉬운 답변 그 이상을 찾고 계실 겁니다. 댓글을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우리가 자연 현상에 직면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지성과 간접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스토리의 다음 장을 따라가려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십시오. 앞으로 며칠 동안은 아마도 우주에서 살아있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 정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항상 그것을 알고 있었다. 우리는 존재했다. 우주가 결코 조용한 곳이 아니라 단지 우리에게 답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면 어떨까요?